안녕하세요. 인터넷 가입센터 푸른라인입니다. SK, KT, LG통신 3사에서는 알뜰폰 업체들과 제휴하여 다양한 인터넷 요금 할인 상품을 출시하고 있어 우리 집 통신비 절약에 보탬이 되고 있는데요. 내 소비 패턴에 맞는 상품을 찾아 최대한 혜택을 취하면서 요금은 절약하실 수 있도록 알뜰폰과 인터넷 결합 상품 소개해드리니 인터넷 가입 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 먼저 SK 알뜰폰 인터넷 결합 할인 상품을 소개해드리니 가입 시 참고하세요. SK 알뜰폰 인터넷 결합 할인 상품 세부 내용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SK인터넷과 결합이 가능한 제휴 SK 알뜰폰 사업자는 총 8곳입니다. 제휴 8개 SK 알뜰폰 사업자의 경우 SK인터넷과 결합 시 요금 할인이 적용됩니다. 다만 일부 요금제는 제외되며 SK핸드폰 결합 시와 동일한 인터넷 TV 요금이 적용됩니다. 이번에는 SK핸드폰 또는 SK알뜰폰 결합 시 SK인터넷과 TV 요금 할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휴된 SK알뜰폰과 SK인터넷을 결합하시면 100메가 결합 시 인터넷 요금에서 4,400원이 할인되며 500메가 결합 시 11,000원, 그리고 1기가 결합 시 13,200원의 요금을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. IPTV와 결합 시 1,100원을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만 BTV 케이블이나 BTV 팝의 경우는 TV 할인 1,100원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이번에는 SK알뜰폰 결합 시 할인을 반영한 SK인터넷 TV 요금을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SK인터넷 100메가의 경우 3년 약정 부가세 포함 월 22,000원이지만 SK알뜰폰과 결합 시 17,600원으로 할인이 됩니다. SK인터넷 500메가의 경우 3년 약정 부가세 포함 월 33,000원이지만 SK알뜰폰과 결합 시 22,000원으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SK인터넷 1기가의 경우 3년 약정 부가세 포함 월 38,500원이지만 SK알뜰폰과 결합 시 25,300원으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SK핸드폰과 인터넷 결합 시 SK핸드폰 요금의 추가 할인 혜택에 대하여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SK핸드폰과 SK인터넷을 결합하시면 결합하는 핸드폰 회선수에 따라 3,500원에서 최대 24,000원까지 매월 SK핸드폰 요금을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SK알뜰폰과 결합 시 알뜰폰 요금의 추가 할인은 적용되지 않습니다. SK알뜰폰과 인터넷을 결합하여 할인을 적용받기 위해서는 다음의 절차를 진행하셔야 합니다. 먼저 SK인터넷과 TV를 가입해 개통을 받으세요. 그 다음 인터넷을 개통받은 후 30일 이내로 SK브로드밴드 본사 고객센터 106번으로 전화하셔서 SK알뜰폰과의 결합 신청을 진행하면 결합 할인이 적용됩니다. SK알뜰폰 인터넷 결합 참조사항. 제휴 8개사의 대부분의 요금제가 결합 할인 적용되나 일부 요금제 등은 적용되지 않습니다.
두 번째, SK인터넷과 알뜰폰이 동일 명의여야 결합이 가능합니다. 세 번째, 인터넷 개통 후 30일 내로 결합 진행이 필요합니다. 지금까지 SK알뜰폰과 인터넷 결합 할인 혜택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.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1600-4712 푸른라인으로 문의해주세요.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